여기에 계신 많은 분들이 작년 십일월 십사일 민중초응걸기 그 대회의 현장에 있었던 것으로 저는 추측합니다. 저 또한 그리고 저를 포함한 아, 민변의 회원들도 그 당시에 인권침해 감시단이라는 아, 모임을 만들어서 그 현장을 똑똑히 지켜봤습니다. 현장 어땠습니까? 경찰은 집회, 시위의 자유가 국민의 가장 아, 기본적인 기본권임에도 불구하고 절차를 지키지 않고 무작정의 금지 통고만을 남발한 채 차벽을 세웠습니다. 그 속에서 아, 물대포 직사 살수로 백남기 농민은 지금까지 사경을 헤매고 있습니다. 백남기 농민에 대한 경찰의 위법한 범죄 행위에 대한 조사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월 사일 한상근 위원장에게 징역 오 년이라고 하는 판결의 선고가 내려졌습니다. 법률가로서 그 선고를 들었을 때 정말로 참담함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는 법정에서 징역 오 년이라고 하는 실형의 선고가 가지는 의미를 알고 있습니다. 그게 얼마나 무거운 형인지, 우리 사회를 얼마나 어지럽히는 흉악범들에 대해서만 가능한 형벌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한상근 위원장에게 징역 오 년의 실형 선고가 되었다는 것은 한상근 개인의 범죄에 대한 개인 재판부, 개별 재판부의 어, 판단이 아닙니다. 이것은 지금 우리 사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노동운동과 저항운동에 대한 폭압적인 맞대응이, 권력의 맞대응이 사법의 판결이라고 하는 형식으로 나타난 것일 뿐입니다. 이는 단순하게 노동운동에 대한 폭압적 맞대응에 그치지 않습니다. 저희 같은 법률가들이 금과 옥조로 여기고 있는 사법정의의 참담한 퇴락이라고 하는 상징도 갖고 있습니다. 한상근 위원장께서는 아마도 개인적으로 영광이라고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 한 몸으로 이 시대의 모든 모순과 질곡과 저항운동을 다 담고 지금 감옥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변호인들로서는 이 지금 실형 오 년의 선고를 묵과할 수 없습니다. 사법정의를 세우기 위해서라도 이후에 벌어질 항소심 재판에서 모든 변호인들의 역량을 모아서 이 부분에 대한 잘못을 바로잡고 다시금 한상근 위원장을 석방하는데 온 힘을 모으려고 합니다.
구체적인 저희 변호인단이 생각하고 있는 법리의 문제점은 참고자료 지금 제시된 구 쪽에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이 부분을 참고해 주시고, 다만 어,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기서 제가 보니까 백인 이렇게 나와 있는데 숫자 백인 중요하지 않습니다. 백인이 아마 넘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뿐만 아니라 한상균 위원장의 어, 이 부당한 실형 선고에 대한 어, 문제를 느끼는 여타의 변호사들의 힘을 다 모아서 어, 이것이 법조계에서도 역시 큰 문제이고 결국 우리가 넘어야 될 예, 하나의 과제라고 하는 것을 확산시키는 데 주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소심에서 감형 내지는 무죄, 저희는 당연히 무죄를 주장합니다만 한상균 위원장이 석방된다면 그것은 변호인들이 잘해서 되는 일이 아닙니다. 바로 한상균 위원장에 대한 오 년의 실형 선고라고 하는 이 무지막지한 폭압에 대한 국민들의, 노동자들의, 시민들의, 변호사들의 목소리가 그리고 행동이 합쳐져서 그것이 사법부를 움직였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이 바로 한상균 위원장의 석방이라고 하는 우리의 승리로 나타난다고 믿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저희 민변은 변호인으로서 조금의 노력이라도 최선을 다해서 보탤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